A 80번입니다. 쌍곡선의 두 초점을 한 얘를 F라고 얘를 F'라고 하였으므로 그림을 그리면 이렇게 이렇게 되어서 여기가 F고 여기가 F'입니다. P의 X좌표가 양수므로 P를 여기 있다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연결을 하면 FP랑 PQ가 같아지는 점을 잡아서 그것이 Q가 됩니다. 그러면 여기가 A고 A고 쌍곡선은 초점에서의 거리의 차가 일정하므로 지금은 6으로 일정합니다. 그러면 이 길이가 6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F'로부터의 거리가 6이 됩니다. 그 다음에 쌍곡선에서의 중요한 부분은 점근선이 되므로 점근선을 이렇게 이렇게 끄면 곡선 자체가 이 점근선에 거의 붙어 오기 때문에 이 점에서의 접선을 그었을 때 최대 기울기는 이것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분의 1x가 되므로 여기가 30도가 되고 얘도 최대 각이 30도만큼 벌어지므로 요 길이가 됩니다. 그러면 반지름이 6이고 중심각은 3파이가 되니까 둘레는 6 곱하기 3분의 파이가 되어서 2파이가 되므로 정답은 3번이 됩니다.